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20년 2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자칭, 타칭, 정치 구단 이야기하는 박지원 의원이 오늘 절규했습니다. <laughs> 피맺힌 절규를 외쳤습니다. 민주당! 너희들 편 들어주었는데 나 죽이려 하냐? 민주당! 너희들 편 들어주었는데 나를 죽이려 하냐? 오늘 김어준의 뉴스 공작이지 무슨 가짜뉴스 공작이지 거기 나와서 <laughs> 오늘부터 지금 제가 노태악 대법관 인사청문위원으로 제가 오늘 꼭 나가야 해요.
가짜뉴스 공장.
그래서 목포에서 올라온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안 나가면 한국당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제가 어제 그랬죠. 너희들 이렇게 내가 중요하고 내가 이렇게 편들어 주었는데 왜 목포 선거에서는 나를 죽이려 하냐? 너희들 이렇게 내가 중요하고 내가 이렇게 편들어 주었는데 왜 목포 선거에서는 나를 죽이려고 하냐? 하고 강력 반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우리 황태순 대표께서 좀 쭉 해준 그 호남신당 창당 작업이 뭐 시끄럽기만 하지 별로 뭐 무망하다, 뭐 기대할 게 없다.
네, 네네, 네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호남신당 2016년에 있었던 호남 안철수 대망론은 사그러졌고 뭐 가봐야 의미가 없다는데 목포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목포의 박지원 씨도 그 싸늘한 그 분위기를 지금 느끼는 모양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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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자식들이 날 죽이려고 이제 달려들구나 하니까 천하의 깨돌이 박지원이 이런 소리 쉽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예.
뭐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민주당 편을 들었습니까?
<laughs>
뭐 정권 내부의 내밀한 이야기들, 뭐 저기 뭐야 이낙연이는 뭐 저기 뭐 선대위원장으로 종로로 가고 뭐 정세균이가 뭐다 누구다 그 나와서 해설해 주는 것마다 100% 적중했단 말이에요.
아이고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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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정권 실세들과 깊숙이 이제 손을 대면서 그 민주당 아닌 듯한 자리에서 민주당을 100% 해주는 그 재미로 이제 민주당 아닌 듯 민주당 같은.
예, 네. 민주당 아닌 듯? 민주당 같은.
<laughs> 그런데 정말 위태로운 모양이죠, 목포에서 박지원.
<laughs> 자, 이제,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니까 지금 <clears throat> 우리나라 속담 이런 게 있잖아요. 이제 보수, 자유, 우파 입장에서는 박지원이 정말 미울 거예요. 옛말에 이런 거 있죠. 옛 속담. 요즘 적용되지 않습니다만 옛말에 옛 속담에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척하는 시누이가 더 밉다. 이야, 진짜 박지원 정말 밉게 놀았죠.
아이, 말할 것도 없죠.
예, 그런데 문제는 어제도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2016년 총선에서 당시 광주 8석 중에 국민의 안철수가 8개, 광주 전남 10개 중에 안철수가 8개, 전북 10개 중에 안철수가 7개를 먹었고 민주당은 호붓 28개 중에 3석만 먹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당시에는 안철수 대망론이 있었고 호남 입장에서는 또 문재인에 대한 미움이 있었고
음, 음,
셋째는 그런 가운데 김종인 당시 비대위 대표가 굉장히 보면 꽤 괜찮은 인물들을 갖고 포진했습니다만 그런 분위기에서 안철수 신당이 그 당시 안철수 신당이 23개를 먹었던 거예요.
음, 음, 음,
여기에 편승해서 쉽게 배지를 단 것이 지금 보면은 대안신당의 박지원이라든가 다음에 민평당, 지금 바른미래당, 지금 호남 의원들이고 이 사람들이 다시 4년 만에 우여곡절 끝에 다시 뭉치려고 하는데 이제 호남 분위기가 아니에요.
음. 그렇죠, 뭐. 정동영. 그러니까 우파의 지금 좌파 킬러 진중권 교수가 <clears throat> 하여간 박지원은 민주당 가고 싶어 안달이 났다, 몸살이 났다 그러는데 민주당으로서도 이 박지원만 쏙 뽑아서 뭐 끌어들이게 좀 뭐 어제 설명 쭉 해주셨잖아요.
네. 네. 안달이 났다. 네.
그죠?
네, 그게 좀 어렵다.
이게 벌써 올드보이 이 양반 연세가 지금
42년생으로 우리나라는 79입니다. 9세 걸렸습니다.
어,
9세 걸려있고 사선 의원이고 아시겠습니다만 이미 14대, 그러니까 1992년에 비례대표로 처음으로 빠지를 달았어요.
음, 음,
그때 뭐 기자실 때 아니에요.
네, 네.
그때 보면 그 당시 보면 이제 DJ 밑에서 이제 대변인하고 했을 때가 이미 지금부터 어언 30년 전입니다.
아이, 이거 그만하시지 뭘 또. 체력은 굉장히 좋으신 모양이네.
체력은 좋죠. 체력은 좋은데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갑자기 을지문덕 장군 생각이 나네 좀. <laughs> 을지문덕 장군이 그 유명한 그 시 하나 썼죠. 여수장 우중문시라고.
어, 예.
신체 구천문이요 묘체 궁질이라 전승공기고하니 지족원운지라. 이제는 이제 공이 높으니 그만 될 때가 되지 않았냐.
공이 높으니 이제 그만 멈춰라.
그런데 지금 호남에서는 이제는 현재 문재인 정부 호남 정서는 문재인 정부가 곧 호남 정부예요.
음, 음,
호남 정권이에요.
음, 음,
그런 상태에서 문재인을 지켜주는 것이 자기들 기득권을 지키는 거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호남 싹쓸이론이 있습니다.
아, 호남,
그러니까 이번에 28개 민주당이 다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양보할 수가 없죠, 호남은.
양보할 수 없죠.
이렇게 지금 몰빵 투자를 했는데, 인재는 다 호남에서 뭐, 인재는 조정 인재 다가 호남인데, 그걸 여세로 몰아가지고, 근데 박지원 씨가 또 읍소를 했네, 읍소.
그러니까 호남이고, 네. 없어. 뭐라고 없었어요?
그렇게 민주당이 호남 싹쓸이 하면 초선 의원들로 가득 찰 텐데, 그 초선 의원들로 지역 개발을 할 수 있겠냐.
예. 네. 네, 네.
우리 같이 경험 많은 다선들도 좀 뽑아주면은, 이렇게 싹쓸이 하지 말고 우리 같은 사람 좀 전략적으로 좀 배려를 좀 해주면은 우리가 나중에 진보 정권 재창출에 기여를 할 텐데, 야, 이 나쁜 새끼들아, 왜 날 죽이려 하니?
네. 네. 나 좀 살려줘.
네네. 자, 이게 박지원 씨도 이제 뭐 토사구팽 이제 코스로 딱 들어섰는데 참 파란만장한 정치협정.
예. 네.
이분 정치 시작한 거는 뉴욕 한인회장으로 시작했던 거죠.
그렇죠.
음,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1970년대 70년 중후반기에 미국 건너서 가발 장사했죠.
음,
원래 금성사 직원으로 갔다가 거기서 독립한 거예요.
음, 음,
가발 장사로 돈을 벌어서 그 당시 호남 향우회장 등을 거쳐서 뉴욕 한인회 회장을 하게 됩니다.
음,
그때 뉴욕 한인회 회장을 하면서 그 당시는 전두환 정부였어요.
그렇죠. 80년대.
네, 그 전두환 정부에서 당시 전두환 대통령의 친동생인 전경환
새마을 중앙회장.
사무총장 그 전경환 회장이 흔한 얘기로 뉴욕에 올 때마다 너무 융숭하게 접대해서 그 당시에 전경환 가방 모찌라는 표현을 쓰죠.
아, 음. 가방 못지. 가방 들고 다니면서, 정영환 씨가 전두환 대통령한테 줄이 딱 닿으니까.
가방 모찌 열심히 했다. 뭐 이제 그랬다가 88년에 87년 대선 무렵에 이제 DJ를 돕게 됩니다.
음, 음,
근데 그때는 공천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진도죠.
이분은 진도죠. 진도.
예, 이제 아까 그 진돗개 같이 또 집착은 대단한 분이에요.
진도 분이고. 아, 이때. 그 뭐 집착과 그 하여간 뭐 끈질김에 대고, 잘 알죠.
잘 아시잖아요. 잘 아시잖아요.
너무 잘 알죠.
청와대 정무비서관 할 때 그 당시 원내대표 김무성,
아니, 뭐, 잘알죠, 잘 알죠. 원내대표가, 야당 원내대표가 이분이었는데, 그, 박지원 씨는 정말 그, 박지원 씨가 왜 김대중 대통령하고 연결이 됐느냐.
예, 박지원이죠. 네.
그 박사월이라고, 김경재, 김경재 의원, 음, 네, 띵동,
김경재. 아, 여기서 띵동 한번 해야 되겠다. 그 박사월 씨가 서울대 정치학과 나와서 미국에 유학 가서 뭐 필라델피아 뭐 크로니클인가 우리 이제 한인신문 뭐 하면서 그때 김형욱이랑 연결돼서 김형욱 회고록을 갖다 대필해 준 사람이 바로 박사월.
음, 어,
그 사람 네, 근데 왜 박사월인지는 아시죠?
김경재죠. 4월?
아, 이게 아니에요. 자기는 박사학위를 못했지만 유학 가서 박사를 뛰어넘는다 그래서 박사월이에요.
어, 어.
아, 진짜입니다.
<laughs> 아주 재밌네.
아, 좀, 예, 예.
아니, 그래서 박사월 김경재 씨한테 직접 얘기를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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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필라델피아에서 독립신문도 만들었어.
네네.
크로니클도 했지만은 여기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사형 선고 받고서 미국 정부의 압력도 있고 해서 이제 미국을 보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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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clears throat> 박사월 씨가 자기 신문 일면 제목도
네.
그때 미국 왔을 때 첫 장면이 그렇게 썼다 그러더라고.
네. 응.
저기 한국의 민주주의가 절름절름 걸어오고 있다. 다리가 불편하지 절름절름 걸어오는데 이제 자기 해서 뭐 도와주고 했는데 마침 맨하탄에 그 박사월 씨 사무실도 하나 있었던 모양이에요.
네. 예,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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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독립신문도 만들고 거의 뭐 다 정치권들 망명생활 비슷하게 있었는데 그 박사월 씨가 DJ가 왔는데 뭐 뒷바라지를 좀 해줘야 되겠는데 그 당시에는 뭐 서술이 10%일 때니까 한인 사회에서도 함부로 이렇게 김대중 씨한테 뭐 호남 분들이 또 각별하지만 박사월 씨, 김경재도 호남이고 박지원도 호남인데 연결이 됐는데 자기가 이렇게 창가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저 앞에 박지원 씨가 가발 장사도 했지만 나중에는 80년대 초반 넘어가고는 가방 장사, 가죽 가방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이 친구를 좀 끌어다가 돈 좀 쓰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자기가 뉴욕 한인회장 하던 저 박지원을 소개시켜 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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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다 호남이죠. 예, 예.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소개시켜 줬지만 박지원 씨는 대한민국 그 국회의원이 꿈이었으니까 김대중 씨가 망명 비슷하게 했는 김대중 씨가 뭐 공천을 줄 수는 없는 거고, 그러니까 1985년 선거 이 무렵에는 그 전경환 씨 이제 가방 모찌로 좀 오면 뭐 갖고 와서 이분이 일어선 게 이분이 정말 입지 어떻게 보면 정치 쫓겨난 사람 뭐 벌써 뭐 이걸 뭐 추도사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laughs> 그건 아니고 아이 맞죠 행장스를 아야 다시 일어서서 우리 박지원 의원 뭐 목 한번 더 하시길 바라지만 지금 상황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래갖고서 그때 DJ 대선 그 무렵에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요. 예. 예. 우리가 뭐 행장성 거야. <laughs> 예. 네. 네.
92년 그 무렵에는 이제 짝 갖다 붙은 거 아닙니까?
아, 이게 그것도 모르시는구나. 87년에 짝 우선 붙었다가 못 받고 멀어져서 뉴욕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 뉴욕에 방문하는 기자들하고 연결이 되면은 그렇게 DJ 욕을 했던 게 바로 박지원 씨입니다.
그 공천 못 받고 이제 멀어졌지. 그 뭐 지난 여름날의 일이고, 아이간.
아니, 그리고 그러다가 다시 또 이 양반이 기사회생을 해서 92년 대선 때는 다시 그 양반 돈이 많잖아요, 박지원 씨가.
<laughs> 아, 돈이 많죠.
돈이 어마어마하게 돈이 많습니다.
본인이 얘기를 최근에도 어디 얘기를 했더라고.
돈이, 예.
내가 맨하탄에 건물이 서너 채가 있었다.
예, 그 돈이 많기 때문에 그 당시 평민당 계열은 돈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DJ한테 쉽게 접근이 가능했던 거예요.
그렇죠. 아, 맞아. 아니, 그래서 김경재 씨 얘기가, 야, 김대중 총재님 오셨는데 망명생활 비슷하게 하는데 이거 뭐 밥이라도 좀 사고 술이라도 사야 되는데 잘 안 샀어요?
네, 네. 네. 아니, 그때 안 샀어요, 잘. 잘 안 사고 솔직히 말하면 뭐 우리 세간의 애청자 여러분은 잘 모르시지만 나중에 DJ 정부에서 저 국민체육진흥공단 이사장 하던 이종인 씨라고 있습니다. 이종인 씨가 그야말로 그 당시 DJ가 망명 중에는 흔한 라이드라고 그러죠. 차 다 하고 모든 뒷바라지는 이종인 씨가 다 했고, 박지원 씨는 그 당시까지만 해도 아무래도 전경환이 눈치가 보였기 때문에 DJ하고 일정 부분 거리를 두었던 거죠.
아니, 그래도 하여튼 뭐 좀 많이 했대.
네네.
본인 얘기는. 그래 했고. 그리고서 DJ와 합류하면서 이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대변인을 했는지, 하여간 뭐 역대 1987년 체제 이후 명대변인 꼽으라면 1등 아니면 2등. 1등.
3등이지. 1등은 박지원, 아, 박지원이란다. 박희태, 박상천.
박희태, 박상천.
뭐, 그때 좀 박지원.
근데 이 양반은 1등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그 대변인을 일어서 가지고 동교동계를 다 말아먹었잖아요.
예.
박희태 씨가 민정당을 말아먹었습니까? 박상천 씨가 평화민주당을 말아먹었습니까?
그래요.
이 사람은 혈혈단신 뉴욕에서 와가지고 그 진도 출신이라는 거 하나 가지고 DJ한테 옮겨가지고 DJ를 그야말로 다 건너가 하나가 그 쟁쟁한 그 저 맹장들 다 내주고서 그리고는 왼팔 오른팔 혼자 다 하고 지금도
네. 네. 예. 네.
동교동계의 김대중가의 일은 이 양반이 저 적장자로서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이호 여사 뭐 일도 그렇고.
예전에 기억 안 나세요?
어, 음,
DJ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DJ 대통령 타고 다니던 그 승용차 있습니다.
음,
그 승용차를 갖다가 박지원 씨한테 줬어요. 이희호 여사가.
어,
그래서 또 박지원 씨 그거 타고 쫙 한번 고향 갔다 와서 한번 자랑하고, 그건 아마 제가 알기에는 그 김대중 재단에 다시 돌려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청와대에 가가지고서 뭐 정무수석도 하고 뭐 홍보수석 하고 공보수석 문화관광부 장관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목이 잘린 거 아닙니까?
아니. 공보수석이죠. 예.
노무현 정부가 들어와가지고서 김대중 정부의 대북 불법 송금 특검을 해가지고 이 양반이 박지원 씨가 이렇게 눈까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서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노무현 정부 거의 5년 대부분을 감옥에 있었어요. 그건 또 그럼 다시 일어났잖아.
그러니까 하여튼 진돗개 같은 사람인데 모르겠어요.
응,
이번에 이제 보면 노무현과 또 문재인은 결이 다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세요.
응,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응.
이 세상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누굽니까?
김정숙 여사지.
<laughs> 아니, 그건 모든 집안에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하고 제일 친한 사람이 누군가요?
예. 손혜원.
그렇지. 손혜원이 이 세상 가장 저주하면서 너는 반드시 떨어뜨리겠다고 작년부터 1년째 지금 칼을 갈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음, 손혜원.
손혜원이 칼을 가는 그 대상이 누구냐고. 박지원이지 누구야.
박지원 아니야, 박지원.
그래. 박지원이라고. 그 박지원 그런 상태고, 박지원 의원은 최근에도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어차피 이중대잖아.
음,
우린 내놓고 이중대야. 잉? 우린 내놓고 이중대니까 호남신당 창당되도록 좀 음으로 양으로 도와줘.
음, 음,
전략공천주 해. 그래서 우리가 한 열대석이라도 차지하면 우리가 딴 일 하겠어.
어.
호남에서. 당신 돕지.
예, 근데 그 이야기를 그 이해찬이든 정권의 실세들이 그냥 단칼에 잘라버렸으니까 오늘 나와서 비명을 짓고 나 좀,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자식들아, 너희들 지금까지 도왔는데 나 죽이라냐, 나 살려주면 내가 니들 돕지 누구 돕겠냐, 라고 외마디 비명을 했으니까 이거 엊그제나 뭐 언제 박지원이 야, 호남신당 뭐 하고 하면은 어차피 지금 호남을 싹쓸이 하겠다는 전략이 세워진 마당에 박지원만 또 구해줄 수 있는 방법 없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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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서울로 나오면 안 되나?
그게 쉽지 않죠.
박지원 씨?
왜 대구로 나가지?
대구로. 아니, 종로에서 이낙연을 당선시켜가지고 다시 킹메이커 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또 있었잖아요.
그건 진중권 씨가 아주 잘 집었어요. 진중권 씨가.
목포를 그렇다고 뭐, 음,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이낙연의 박지원의 목표는 지금 이번에 보면은 지금 남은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집권 여당 내부에 남아있는 사람 잘 보세요.
음,
조국 아웃됐지, 김경수 아웃됐지, 유시민 아웃됐지, 추미애 아웃됐지, 박영선 아웃됐지, 이재명 아웃됐지, 안희정 아웃됐지.
음, 음,
그다음에 지금 박원순 완전 절대 안 뜨지. 지금 남은 게 딱 두 사람이라니까. 이낙연하고 정세균이라고.
그러면 뭐 민주당에서 박지원 씨가 그동안 얼마나 기여를 했어.
네.
목표라도 전략지역으로 무공천을 좀 해야 되는 게 인간의 도리 아닌가?
아, 근데 이렇게 얘기하죠.
어, 어,
근데 네가 이제 내일 모레면 80대는데 <laughs> 네가 다시 또 들어와서 뒷방에 대원군 노릇 이낙연이 정세균이 그 두 사람도 만만한 사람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그래갖고 또 거기서 또 뒤에서 뭐 하려고 아니 그건 우리가 해야지 왜 네가 해 하면.
어, 음. 그러니까 오늘 저 박지원 씨의 비명은 호남 신당 창당 움직임에 대한 권력 핵심들의 그 의중이 다 드러났다는 걸 확인하는 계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지요.
그래서 꼭 저는 꼭 한 번 더 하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저 이분의 인생 정치 인생은 저희가 뭐 정리해드렸습니다. 뭐 나중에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자, 박지원 의원님 그래도 열심히 하십시오.
분발하십시오.
네.